두 판? 두 판 되나? 빠르게 진행합시다. 아, 하다가 중간에 가면 안 되는데? 어, 그럼 누구를 해야 되지?
예. 괜찮은 건가?
Yes.
괜찮은 걸로. <laughs>
어이구, 다 마스터요.
빠르게 해야.
리얼?
Wow.
아,
와, 나 질겜 팟이라 그랬거든요? 와.
Not 질캠.
아, 혹시 다시 돌아가도
아,
아니, 그 프로필 보이는 사람은 다 마스터인데?
되나요?
질겜이라며.
안 보이는 사람이 골드이길 바래야지 뭐.
아, 근데 나 저 지금 프레임 60인데.
내 티어로 안심시킨다. 실버.
네네네네. 네네네.
예, 예.
아, 하다 갈 것 같은데, 두 번째 판 하다가.
이거 뭐 조합은 뭐 연습해달라는 거 있었어요? 아니면 그냥 하는 거예요?
없어요. 그냥 그 상대팀 못 구했다고 할 수, 클랜원들한테 물어볼 수 있냐, 그래서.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까웠어요.
기본 스킨이네.
강제임.
진짜 빡겜해야지. 세상에서 제일 열심히 한다.
남은 건 디바. 3탱 3일.
빠르게,
정원이잖아.
음.
저건 인성 날까?
말을 빨리 해야 돼.
여기 관전 가능해요?
깬다 하자.
가요?
모르겠어요.
완전 가능하신가요?
여기 어수가 관전.
근데요.
어수 부르자.
아, 뭔가 맵을 저쪽에서 고른 거 보니까 뭔가 이 맵에 해당하는 뭔가 전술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어서 한 자리에서 나가가지고.
<laughs>
난 그게 파라라고 예상을 한번 해봤어.
그냥 디비전 맵이 이 맵 아니에요?
아, 그래요? 디비전 맵이 정해져 있는 건가?
디비전 맵이 이 맵이라.
맞아요.
3, 3.
약간.
자,
아, 내가 반복이 안 돼.
아!
더 떨어짐.
이거는 카운터 다이브 해야 되는데.
캡.
다시, 다시.
공기의 자리야.
너 누구야? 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확인.
확인했을 거예요, 가는 거.
<clears throat> 야타를 해야 되나, 내가?
앞, 앞.
루시우가 더 낫긴 하지.
공격기라 힐이 안 됩니다.
아이고, 빼야 됩니다.
아이고.
파라다 파라.
아이고, 여기 지옥이었네.
안 돼. <laughs> 왜 안 잡아? 왜 안 잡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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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리스폰 다 되면 이제 <laughs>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뭐 어떻게 뚫어야 되지? 내가 사전에 물어봤어야 되는데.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비빌까 이렇게?
아, 오른쪽 갈았다. 들어가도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고고고고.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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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디바 매트릭스 없어요?
자리야 공수 같은데.
아, 못 먹었다. 으,
힐하는 중, 힐하는 중.
알가, 알가. 자리야 재웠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 저 못 받았어요.
우와.
아, 오바야, 오바야.
아하.
아, 둘이 있으면 할만한데? 아, 안 돼.
나 죽음. 아. 안 돼, 안 돼. 낙사해서 너무 당했다.
아, 이거 룰도 디비전 룰이네.
와우.
탱커 해야겠는데?
아, 이거 상대 디비전 팀이라
이거를 지금
못 쏘.
탱커를 하고 딜러가 없으면 좀 되려나?
야타를 해야 되나? 아까 브리기트 있어야 했는데, 지금.
열기는 있어야 되고.
아니면은 톰님 라인 해볼래요? 아이씨 하고 싶은데.
저요? 네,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 있으면 이 조합도 나쁘지 않은데.
가자.
어떤 바로 가나요? 그냥 어떻게 하지? 일단 알가.
어떤 가자. 돌아서. 돌아와요. 왼쪽으로.
이거 넉백가,
오반데.
아우.
맞네.
그거 그냥 정민 것 같아.
이거 무조건 공격적으로 맞받아 쳐야 돼요.
이거 앞마당에서 무조건 싸워야겠는데?
아니 이거 기세에서 밀리면 공싸움 져가지고 안 돼.
그러니까 앞마당에서 싸워.
아,
와우.
뺄게요.
너무 빨가, 빨개.
안 돼. 곧 있으면 궁 차요. <laughs> 네.
잠깐만 이거라면 나가서 맞을 때 내가 브리핑을 할게.
빠져, 빠져, 라인 빠져, 라인 빠져, 라인 빠져.
아! 아.
근데,
아,
이거,
이거 정면으로 나가면 안 되고 오른쪽으로 나가든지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2층에서 내려오든지.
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디바 매트릭스 좀 빼주세요. 지금 디바 2층에 있는데 성공 한번 쓸게요.
아, 잘못했다. 내 손가락.
아니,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컷.
일단 밟을게요.
송 하나 잡지 마요.
이거 앞마당에서 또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으면 거점에 있으면 안 돼.
나이스.
입구 막아야 돼. 입구 막아야 돼.
돌아간다, 오른쪽으로. 여기.
피, 피, 피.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여기.
갈린 것 같은데.
못 나고 있어. 정면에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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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인데?
뭐야, 디바만 오른쪽 한 건가?
저리 피해.
디바 필, 디바 필. 알가라, 알가라.
야, 뻥. 아!
자폭, 펑.
와, 개트롤.
와.
와.
와우.
야, 그래도 저희 50%, 50%나 먹었어.
아!
에헤.
50%나 먹었다.
야, 우리는 상상하면 안 돼. 상상하면 안 되겠다.
저기는,
그냥 투투하게 나은 것 같다, 우리는.
맞춰서 할 그건 없고.
이거 몇 분 컷 당하겠지?
아이고, 밀조도 가지고 아, 살았는데.
Oh no. 어, no. 안 돼. <laughs>
여기서 너무 밀렸었음.
그러니까 지금 브리핑이 되는 상대잖아. 그러니까
음.
저기
일단 대치를 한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되고 할리우드 하고 싶은데 호의 할리우드 호의 맞나?
헐리우드는 점령 호의 아닌가?
할리우드 할까요?
잠깐만, 근데 그게 디비전 아니 뭐 룰이 있지 않나?
뭐, 아무거나 하죠. 근데 디비전 맵으로 룰로 해야 되지 않나?
응.
음,
음.
아, 나쁘지.
33 지옥 씨.
아, 지금 상대 계속 3-3 나올 것 같고.
딜러 넣어서 조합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딜러 해야 돼. 우리 33 하면은 말려서 안 돼요.
네, 응.
윈디?
해야 되지? 무엇을 할까요?
아, 폭딜 캐릭 한 개 쓸 것 같은데. 바스 할까?
다 쓰고.
디바 있겠지.
다이브 카운터 칠 수 있는 딜러가 애쉬, 정크랫, 리퍼,
알아. 살아야겠다.
파라도 괜찮고. 파라 애쉬면은 막을만 하지 않을까?
일단 공격이니까
전 뭘 해야 하죠?
지형 끼고 그냥 후킹하면서 공 채우고
원탱임?
후탱 해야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투투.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아, 이거 아닌데.
라인 디바가 나을 것 같은데.
상대 3-3
라인 디바 아니면 윈디도 괜찮고. 근데 윈스턴은 녹을 것 같아. 상대 합이 너무 잘 맞아.
아니, 잘 맞아.
윈스턴 녹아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일단 자리야 한 개 나은 것 같은데? 아닌가? 자리야 디바 둘 중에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아리아.
아이고, 우클릭이 안 되는 것 같지?
디바가 좀 나아.
아, 모르겠다.
딱 할 때 몇 발만 좀 쏴볼게요.
루시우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3-3인가?
2층에 있다. 여기서 위에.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공격력 증폭.
야타.
어디가 아프세요?
떨갔어. 다 떨갔어. 다 떨갔어. 다 떨갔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루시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렉 따라와, 렉 따라와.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렉 파르시죠?
제가 함께합니다.
없어요.
디바 나와야 돼, 디바 나와야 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떨어뜨림.
들어가요, 들어가.
디바 다 했어?
일하는 중.
디바 매트릭스 거의 없어요.
어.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브리기테 에피, 브리기테 에피.
이때 저거. 힐 밴 다 왔다, 힐 밴 다.
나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자리야 와, 자리야. 머리 위에 자리야, 뒤에.
살려, 살려, 살려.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 잡아, 잡아.
화물 가야 돼.
윈스턴, 윈스턴. 아예 빼고 윈스턴 나왔다.
제가 여기 있어요.
저기 널 치고 들어올 거야, 이제, 그러면.
이쪽 볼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거 윈스턴 뛰어 있으면 봐줘야 돼요.
아, 위치 기가 막히게 하네.
상대 위도, 자리야 쪽 위도나.
위도 나옴.
같이 막아볼 생각인 것 같아.
공격력 증폭.
야타, 야타, 야타로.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반, 윈스턴 반, 윈스턴 반.
제가 계속 움직이죠.
개피, 개피.
아이고, 못 봤어, 못 봤어.
컷.
돼 있어.
트레 나왔어. 트레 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만나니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원래는 그러더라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뭐 다 어그로 끌리면 안 돼. 화면 봐줘.
이거 파르시, 메르시님 파르시 위주로 하고, 파라가 풀필 때,
아직 당신이
내가
한 번만.
필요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문 열리고 닫히 그거 때문에 못 들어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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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2층에 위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뒤에 트레.
위도 피. 맞아, 정면에.
화면 계속 트레 가요.
제가 왔어요.
길 한 대만 맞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죄송합니다.
No no no.
이거 저기 돌진이라 가지고 파르시를 못 해줘. 계속.
맥크리 할까?
또 났어.
저 다시 시작하겠어요.
그래도 괜찮아. 저 앞에, 뭐야.
네, 뒷라인 물리기 시작하면은 케어를 해줘야 되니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쪽에 위도 있음.
이래주고 싶다.
저 노리는데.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할 거야. 트레 도는 거 조심. 맥크리.
강화 중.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컷.
제가 계속
아, 위도 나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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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트레 간판, 트레 간판 뒤.
공격력 증가.
아, 위도.
할 수 있어요. 위도 정면.
몇 명 잘렸을 때 그냥 쑥 들어가 그냥. 몇 명 죽을 것 같아도 들어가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제 능력이 최고조에
우리 라인.
적을 공격해요.
몰라 물린다.
이거 그러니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뒷라인 물릴 때 뒷라인 보면 안 되고 같이 물어야 되는데 상대도.
누나님이 너무 뒤로 빼면 안 되고
뭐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탱커 바로 뒤에 있어도 돼요.
Oh no.
탱커 바로 뒤에.
윈스턴 할까 그럼 우리도?
궁 있지 않아요?
윈디?
우리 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라인 가서 공 한번 받고
있음.
엄마 쓰고 바꿔.
오케이.
바꿔야 될 것
트레한테 물릴 때 탱커 뒤쪽으로 가요. 그러면 덜 죽어. 누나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너무 멀리 있으면 떨어지면 돼.
같아. 왼쪽 집 위에 있어요.
지금 라인 비슷해.
트레, 트레, 트레 왼쪽.
영웅은 죽지 않아요.
뒷라인 물릴 때 그냥 상대 앞라인 상대 뒷라인 물어버려.
아니, 아니.
라인 뒤로 오면 안 돼.
뒤로 오면 안 돼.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앞으로.
같이 물어, 같이 물어. 우리도 물리고 상대도 물리고 해야 돼.
트레 펄스 없어요. 트레 펄스 없어. 나이스.
치유의 물결.
야 타봐 야타 야타 타봐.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야타 야타.
가자 싸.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진짜 개피.
개피래, 개피래.
컷, 컷, 컷.
근데 우리 디바님밖에 없어.
아, 안 돼. 야타에도 물릴 것 같은데.
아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트레 왼쪽 간다.
트레 왼쪽. 미안해.
다시 2층.
우리 송하나 메카 없어서 지금 2층에 윈디.
아이고.
아, 이거 실수가 말도 안 돼.
아, 이걸 못 졌어. 윈스 반피, 윈스 반피, 윈스 반피.
남은 시간
디바 살 수 있나?
회장님 빼야 돼.
아 저기 초월이랑 다 있지 않나? 아
다 있어, 다 있어.
그럴걸요?
그랑
위로 트레 돌아요.
트레 오른쪽. 아, 방 안에 있다.
일단 제가 한번 비빌게요.
알가라, 알가라, 알가라.
뒤에 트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아,
그러니까 윈스턴이랑 트레, 그러니까 상대가 물러오는 게 대처가 안 되니까 우리도 같이 물어야 돼.
아하.
뭐 해야 되지?
내가 불길할까?
아예 맞받아치는 조합을 할 거면 아예 맞받아치는 조합을 해야 되고 좀
저희 계속 저렇게 나올 것 같은데, 좋아.
음,
디바를 해야겠다.
그 윈스턴 누가 함.
윈스턴?
알라님.
지금 윈스턴 하면 개인 기량과 상관없이 그냥 윈디는 합 차이 때문에 지는 경우가 많아.
<laughs> 아,
그러니까.
애쉬 들고
우리는 그냥 지키는 걸로 하자.
브리 아타에서 3일 해서 트레랑 견제하고.
음?
뭐 들고 가야 되죠?
누나님 야타 해도 되는데?
점프. 네, 저요?
빨리 빨리 늦어 늦어.
저희 되게 많이 밀었네요.
라라라.
아, 힘들어.
위도 위도.
머리 조심.
저 겐지 있다. 위도 2층.
이거 혹시.
또 1층?
더러운데.
위도 가피.
겐지였어, 윈스턴 좋아, 윈스턴 좋아. 윈스턴 반피. 어, 떨어졌다.
떨어짐, 떨어짐.
아, 겐지, 아.
팬이야, 어쩔 수 없어.
빼야 돼요. 빼야 돼. 천천히 빼야 돼.
라인 물려요?
뒤에 겐지.
나 하나 잡아놨는데.
겐지 필, 겐지 필. 아, 진짜. 긁으면 죽어요.
에이.
이길 수 있음? 안 되지 않아?
나 뽕 있어.
좋아, 고정이야.
아, 나 궁 있어. 겐지 궁 있다.
그거 한번 비벼줘. 메카, 메카.
아,
윈스턴 필, 윈스턴.
리리리리리.
아, 이거 아까 좀 잘 떠.
아, 야, 씨. 정면에 위도 있어.
아이, 아.
어.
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나가지 말까요?
아, 이거 아니야, 디바
<laughs>
솜솜아, 내가 라인 할까?
있어야 되는데.
어.
아니야, 지금 바꾸면 늦어.
일단 가야 돼, 일단 가야 돼.
아니, 솜솜이 죽었길래.
이거 한 번 비비면 추월 짤 것 같긴 한데.
디바 없으면 힘들어. 한 번에 나가야 돼. 콜할게요. 나갈 때 콜할게요. 지금 아직 다 안 왔어요.
라인 왔어요.
나왔어.
다 왔음.
하나, 둘, 셋.
이 라인 피관리 한 번만 해줘요. 비빌 수 있나?
할 수 있어, 있어.
상대 두 명 없다.
저요, 물러서요. 야타, 아니야. 괜히 뭐, 이거 조금 해주면 누가 공차 여기.
뒤에 겐지?
벤치 뭐 없나?
야, 위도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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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나피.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우부터.
루슈.
그러니까 디바가 지금 있어야 돼. 지금 탱조합은. 지금 탱조합은 디바가 있어야 돼.
트레, 트레, 트레. 유도 빼고 트레 나왔다.
간판 뒤에 트레, 간판 뒤에, 왼쪽 간판 뒤에.
왼쪽 2층. 내려갔음. 다시 2층.
트레 역행 없어요?
2층에 겐지도 있음.
겐트 겐트. 트레 계속 공사하면 돼. 반피, 반피, 반피.
아직 안 돼.
역행 없어요, 여기. 자?
컷.
피해, 피해, 피해.
컷.
나이스. 라인 좋아, 라인.
라인 힐 못 받고 있어요. 컷.
아나카.
좋아, 보자, 좋아, 보자.
어, 깨지 마요. 깨지, 아, 잡지 마요. 예.
뒤에 트레. 나이스.
널 회복시키고
살짝.
하나, 둘, 셋. 지금 잡. 컷. 아, 이렇게 브리핑까지 하면서 하는 건 오랜만이다.
파라, 파라.
바라 나옴.
라인 부조화 정면.
도착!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뒤에 얼굴 끌었어.
파라 반.
들어와.
파라. 아, 힐 받았어요. 매트릭스 없어요.
라인 방.
상태가 나아질 거야.
나한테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나 공격받고 있어.
파라 살아남은 건 이득이다. 이거는 파라 지금 공 못 채운다.
라인궁 있지 않나?
누나 이거 그거 뭐야, 딜구슬보다 힐구슬만 날려야 돼 이제.
널
어어어.
상대
회복시키고 있어.
아까는 뒤에, 많이 뒤에 있길래 뒤로 보던.
poking 딜 위주로 한다.
파라 보자. 반피, 반피, 반피.
디바 2층.
보자, 보자.
으아!
아하, 해봐요, 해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컷.
나이스.
리필.
불기 앞에 정리. 불기 방밀 없어요. 불기 방밀.
우리 CP 나이스.
여기 파라 뺐다.
라인궁 빠졌고, 자리야 자탄 있을 텐데.
왼쪽.
남은 시간 60초.
자리야 궁에
잠시만요.
이게
디바 케어해야 돼.
하고 있다.
여커.
디바 보자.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아, 네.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아, 속는데.
나 그냥 물고 있거든. 들어가봐.
되나? 되나?
아!
초월만 어떻게 하면은.
좀만 비벼주면 안 돼.
아, 아깝다 아깝다.
프로 쓰지 왜 안 썼어?
저 죽었어요, 쓰기 전에.
까비 까비. 서팅이 맞긴 맞다 역시.
근데 저쪽 왜 자탄 안 쓰지?
어, 왜 나야?
약간 마지막에 바꿨어.
저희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아마 한 번 더 비볐으면은 썼을걸.
아니, 자탄에 그거 초월 쓸라 그랬는데.
혹시 한 분 더 초대하실 분 계신가요? 꺼지거든요, 컴퓨터. 아,
아,
네, 어떻게, 아.
디비전이 근데 뭐 하는 거야? 대회야?
대회, 대회.
나가면 배틀코인 10,000원 줌.
아, 나가면 됩니까?
네, 닉병권.
딕병권.
닉병권 하나 주는 거.
나가겠습니다, 님들.
에,
게임 마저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아, 최고의 플레이만 저장하고, 그다음에,
저는 가겠습니다.
엥, 갈게요.
바이.
방장 누구님?
어.